자, 모금 캠페인 프로젝트 8주차 2교시입니다. 오늘은 아까 1교시에서 안내를 잠깐 드린 대로 기업을 상대로 해서 우리가 모금을 할 때 어떤 이론들이 적용이 되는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기업 기부, 그러니까 우리가 모금을 할 때 이제 기업을 대상으로 모금을 할 때 기업은 왜 기부를 하는지, 또 그 기업 기부의 일반적인 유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기업 그 기부, 기업들이 원하는 그런 유형을 잠깐 살펴보면요. 먼저 이제 현금을 지지하는 현금의 형태의 기부를 원하는 그런 기업들이 아직까지는 기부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돈으로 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뭐 기업이라고 하면 이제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어떤 법인을 다 아우르고 있는 건데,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그 기부의 형태가 현금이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스폰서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기부를 한다는 건 사실 자비, 또 뭐 타인에 대한 이타심, 그러니까 남을 이롭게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기본이 되잖아요. 근데 자비의 기능 혹은 다른 곳에서는 일어나지 않을 행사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벤트 형태로 스폰서십을 갖고 기부의 어떤 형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보통 이제 이런 배열은 아마도 기부자를 위한 지식 축적과 적당한 그 공고 수준의 공급을 통해서 모임들한테 더 이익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대상들한테 그 이벤트에 대해서 알리고 또 그 이벤트의 형식이나 참여를 유도하고 하는 과정도 다 기부의 어떤 행위로 그 간주가 되고, 우리가 그런 기업의 기부를 유도하는 어떤 방식의 모금 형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기업이 그런 스폰서십을 채택한다는 것은 기업에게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어떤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는 이제 파견하는 형태의 그 기업 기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뭐 여기서 37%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2000년대 이제 뭐 중반부터 한 2010년도 중반까지의 평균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자원을 가지고 기부를 하는 형태, 즉 임직원들을 자원봉사에 참여시킴으로써 자원봉사를 조직화해서 그 자원봉사에 참여하게 함으로써 하는 그런 기부 형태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교육 및 훈련의 형태를 지닌 그 기부도 있습니다. 이런 것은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분야에 대한 그 교육 훈련비 지원, 그리고 또 그 회사 내부의 직원들의 어떤 교육을 통해서 기업이 기부하는 데에 직원들이 동의할 수 있는 어떤 구조를 만드는 형태로 기업 기부를 하는 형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 행정적인 지원의 분야도 있습니다. 이거는 기업이 기부를 할 때 뭐 돈과 아까 얘기한 자원봉사처럼 가지고 있는 자원을 기부를 하고 어쨌든 그 사회 문제나 지역사회에 이롭게 쓰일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과정에도 어떤 행정적인 지원 내용들이 포함이 된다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물품을 가지고 뭐 현금을 지원하는 것처럼 또 물품을 가지고 또 지원하는 형태도 있겠죠. 그 기업에서 뭐 물품을 단순하게 뭐 생산품이나 제품을 기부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기업이 갖고 있는 어떤 장비, 공간 이런 것들을 또 그 활용할 수 있도록 기부하는 그런 형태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현금이라는 거는 실제로 형태가 있는 것이 유형이죠. 그런데 자원봉사를 참여한다거나 또 장비를 지원한다거나 생산품을 지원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현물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또 그 공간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무형의 어떤 기부 형태도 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그 금전적인 걸로 환산을 해서 기부의 어떤 그 규모를 정하기도 하는 그런 형태의 기부가 있습니다. 또 이제 공동작업의 형태 같은 경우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프로모션이나 뭐 CRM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기업의 어떤 그 마케팅에 그 기부를 유도하는 그런 활동들을 같이 가미해 가지고 뭐 이 물품을 사는 경우에 1%는 뭐 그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공동작업 형태의 기업 기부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대로 그 기업이 기부를 하는, 기업이 원하는, 또 기업이 지지하는 그런 유형을 이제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현금, 스폰서십, 또 자원봉사자 같은 파견, 또 기업 내부 인원이나 또 기업을 둘러싼 사람들에 대한 교육 및 훈련, 또 거기에 가미된 행정적인 지원, 그리고 기업이 만들어낸 생산품이나 기업이 갖고 있는 장비, 그리고 기업의 어떤 공유 공간 같은 경우를 지원하는 기부 형태, 그리고 또 파트너십을 가지고 또 CRM처럼 기업의 어떤 생산품이나 기업의 활동하고 병행해서 하는 공동작업의 형태, 이런 유형의 어떤 기업 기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업 기부 요인에 대한 두 가지 사고 이제 패러다임이 존재를 한다라고 그 오스터가드가 이제 그 94년도에 발표를 했는데요. 하나는 기업이 왜 기부를 하느냐, 기업이 기부를 하는 요인이 뭐냐, 이제 이런 걸 본 거죠. 그 중에 하나는 책임지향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기회에 기초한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뒤에서 자세히 설명을 하겠지만 우리가 이제 기업의 사회적 책임 많이들 얘기를 하잖아요. CSR입니다. 이 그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결국 기업이 기부를 하는 책임지향적인 패러다임의 근거를 두고 기업 기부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기업이 기부를 함으로써 어떤 새로운 기회를 그 포착하고자 하는 어떤 뭐 판매가 됐든 기업의 어떤 마케팅이 됐든 그런 어떤 기회를 만들어내고자 하는 패러다임에 기인해서 기업이 기부를 하는 그 이유들이 이제 생기는 건데요. 점점 점점 이제 기회에 기초한 패러다임으로 이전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그 그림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기업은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향성이 이윤 창출에 있기 때문에 사회적 책임이나 어떤 기부의 어떤 형태도 결국에는 기업의 이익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고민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기업은 기부를 하더라도 전략적으로 한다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흔히. 그러니까 전략적인 사회적 책임 활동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보통 이제 뭐 전략이라고 하면 전략적이다 그러면 좀 흔히 이제 영리하게 머리를 써서 아니면 교묘하게 뭐 이런 그 뉘앙스가 있는 부정적인 뉘앙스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만 기업은 기업이 경영활동을 하는 모든 과정에는 전략적이라는 그 키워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략적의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이윤 추구죠. 그러니까 이윤 추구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그 활동을 하느냐가 기업의 경영 활동의 어떤 기본적인 그 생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업에서 기부를 하는 경우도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고려를 한다라는 차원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책임 지향적인 패러다임에서 보면요. 먼저 그러니까 이 기업도 어떤 사적인 그 집합체, 조직체잖아요. 그래서 이 패러다임을 먼저 쓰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책임 지향적인 패러다임을 먼저 쓰기 시작을 했는데 이 패러다임 이후에 기업 기부는 박애주의적 행동으로서만 보여지는 목표에서 좀 넘어서야 되겠다. 그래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환원한다 라는 이미지를 부각하기 위해서 기업 기부 활동들을 시작을 했고요. 기부는 오직 특별한 목적이 가치가 있다라고 느낌을 갖도록 하는 게 이제 목적입니다. 그래서 기부를 하고 어떤 형태의 획득이 생기는 것을 이제 바라지 않고 만드는 것이 이제 우리가 순수한 기부의 그 목적이라고 표면적으로는 설명을 하고 있지만 앞에서 얘기한 대로 기업의 가치를 실현하는, 기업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적을 달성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기부를 많이 활용을 하는 형태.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책임지향적은 그렇지만 그래도 너무나 목적성을 가지거나 이윤 추구적인 것보다는 우리는 결과에 대한 어떤 그런 이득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표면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기업 기부를 시작을 했다는 것이죠. 초창기에. 그리고 이제 사실 이러한 목적들이 종종 기부자들의 이익과 관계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질문들을 많이 하는, 그러니까 질문들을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기업은 단순한 지역사회 환원을 한다, 사회적인 책임을 위한 거다라는 거를 그 대전제로 내세우면서 어떤 이익과 관계가 있지 않다라는 걸 설명하려고 이제 노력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Exxon Education Foundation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그 청, 이 그, 여러분들이 잘 아는 어떤 그 기업이죠. 이 석유화학 관련된 미국의 어떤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실제적으로 기업사회공헌 활동, CSR 활동의 어떤 효시다, 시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그 엑슨이 기업의 어떤 경영 활동을 하면서 그 지역 사회에 이제 환경 문제를 유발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경영 활동을 하면서 지역 사회에 끼친 폐해를 복구하고 그걸 회복시켜주는 일을 해야 되겠다. 우리 기업이 우리 그 기업 활동을 하면서 기업이 이익을 얻고자 기업 활동을 하면서 지역사회에 문제를 일으켰다 그러면 그런 문제는 우리가 해결을 하겠다라는 차원으로 이제 기업의 기부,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이 사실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비판, 사회적인 비판을 사전적으로 예방하기도 했었죠. 그런 유사한 어떤 기업들, 또 우리가 이제 오일, 그러니까 유류 그런 회사 같은 경우는 사실 환경 문제하고 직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초창기에 이제 그 아이템으로 해서 지역사회 복구 활동을 한 환경 정화라든가 복구 활동을 한 어떤 기업의 활동을 기업 기부의 책임 지향적 패러다임에서 기인한, 출발한 그런 기업 기부 활동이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기회지향적인 패러다임인데요. 기업이 기부를 함으로써 어떤 기회를 포착한다는 것이죠. 기회지향적인 패러다임은 하나의 형태의 그 이익을 찾기 위해 또는 어떤 그런 자선적 기부로부터 생긴 많은 조직들과 더불어서 이제 60년대, 70년대 이제 초반에 시작이 됐다는 거고요. 또 그 자선적인, 자애적인 기부에서 측정 가능한 효과와 재정상의 능력을 인지하는 전략적 기부의 출현을 언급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1996년에 앞서서 얘기한 대로 기업이 무작정 뭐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거나 기부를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의 본질을 어, 그 보호하면서 그 본질을 더 강화해 나가기 위한 어떤 활동으로 사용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경영의 4요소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경영의 요소 중에 굉장히 중요하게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 그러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전략적으로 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필요하다는 어떤 인식들이 확산이 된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그 기회지향적인 패러다임이 어떤 다른 기업에 확산이 되거나 또 일반 사회의 변화를 일으키는데도 많은 그 기여를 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그 86년도에 훈트라는 어떤 학자는 홀마크 있잖아요. 미국 기업이죠. 그러니까 홀마크가 피고용자와 고객들 모두의 공급은 결과적으로 일반화될 것이라는 기대에서 훌륭한 예술과 프로그램을 지지하기로 이제 선택을 했는데요. 81년도에 뉴욕에 있는 자유여신상의 복원을 위한 기금을 출연, 그러니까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관광지지요. 그러니까 많은 전 세계의 관광객들이 오는 그런 자유의 여신상을 깨끗하게 복원하고 또 어느 누구나 그 여행을 와서 그 미국의 어떤 상징적인 그런 그 건조물을 감상할 수 있도록 그걸 관리하는 비용을 이제 기부를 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이 자유의 여신상의 복원이나 그 보호에 대한 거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이제 가장 열심히 그런 활동을 한 기업으로 손꼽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마케팅하고 관련된 CRM 활동으로서 이제 프로그램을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가 cause related marketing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공익 연계 마케팅. 그러니까 기업이 마케팅을 하는데 공익하고 연결될 수 있도록 마케팅을 한 그런 아이템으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자유의 여신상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이런 그 활동들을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교보문고가 그 교보문고 앞에 광화문에 있는 뭐 이순신 장군 동상을 뭐 청소한다거나 이런 활동들을 한 적이 있어요. 지금은 이제 계속 하고 있는지 제가 이제 확인은 못 해봤는데 과거에 이제 그런 활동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몇몇 기업들은 그 외국인들이 많이 방문하는 그런 고궁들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활동들도 많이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결국 기업이 하고 있는 기부 활동 이런 것들이 이제 마케팅과 관련된 목적을 갖고 있다라고 이제 규정을 짓고 있는데요. 기업이 이윤을 추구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경영 요소로서 기업 기부나 기업 사회공헌 활동을 선택을 했다는 것은 그 기업이 성장하거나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하는 어떤 그런 계기를 갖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기업이 책임 지향성에서 그 기업 기부를 선택하기도 하지만 시대가 바뀌고 점점 기업이 전략적인 어떤 그런 활동으로 강화를 하면서는 좀 더 그 CRM적인 마케팅 친화적인 그런 활동들이나 그런 기부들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제 거꾸로 우리가 기업의 모금을 출연하기 위해서 그럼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느냐? 기업들한테 결국 경영 성과에 보탬이 되는 어떤 그런 아이템들을 제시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런 제안서, 그런 proposal을 했을 때 기업이 매력을 느끼는 것이죠. 우리 기업이 그런 거기에 기부를 해서 기업이 얻고자 하는 어떤 이익의 그런 경영 프로세스하고 관련이 없다 그러면 기업은 그런 기부나 그런 모금 활동에 기꺼이 참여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여기서 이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는 이제 개인에 관련된 모금 활동을 기획하는 그런 그 이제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추후에 여러분들이 사회 활동을 하거나 다른 조직에서 조직의 일원으로 활동을 할 때 기업 기부를 이끌어내야 되는 입장에 있다 그러면 이런 그 패러다임이나 그런 이론들을 근거로 해서 기업 기부의 출연을 이끌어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제 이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 일반적으로 이제 기업이 그 기부를 함으로써 얻는 이익을 크게 네 가지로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장기 전략적인 이익이 있을 거다라는 거고, 또 지역사회가 변하면서 지역사회가 우리 기업의 친기업적인 정서를 가질 것이다. 우리 기업에 협조적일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를 갖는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직원들의 책임성이 향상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한 이익도 기업은 기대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기부를 했을 경우에 직원들의 그 뭐 애사심이라던가 사회적인 어떤 책임에 대한 그런 역할, 그런 부분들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기업들이 그런 조직에 있다는 것 자체를 굉장히 자부심을 갖게 되고요. 또 자기네 그 조직의 일원으로서의 그런 어떤 뭐 본인들의 그 생활이나 이런 것들을 좀 통제를 한다거나 뭐 이런, 그러니까 통제라는 것은 절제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모범적인 그런 직원들이 되도록 하는 노력을 한다는 것도 기업의 이익으로 볼 수 있고요. 또 기업의 질을 향상시키는 그 기부의 질을 기업들이 이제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어, 보통 우리가 이제 직원들의 책임에 대해서도 많이들 이제 그 논의를 뭐 어떤 학술대회나 이런 데서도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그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 많이 하는, 잘한다고 생각하는 기업에 종사하는 종업원들은 회사에 대한 자긍심이 높다라는 것이죠. 상대적으로 높고 또 자기가 그 조직의 일원으로서 일하고 있다라는 어떤 자부심이 생기기 때문에 회사의 그 업무도 더 충실히 하고요. 업무를 충실히 함으로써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그 경영의 목표를 향해서 뭐 일치 단결해서 가는 그런 어떤 조직의 힘이 강해진다. 이런 게 이제 이론적으로 그 설명이 돼 있습니다. 결국에 나는 좋은 회사에 다녀. 나는 이렇게 사회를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하는 회사에 다녀. 라는 것이 본인도 본인을 굉장히 정화시키고 자신의 어떤 부정적인 생각이나 부정적인 행동을 절제하는 데에 기여한다는 것이죠. 그 미국에서도 실제로 자원봉사를 많이 하는 기업의 임직원들은 부정률이 적다라는 연구 통계 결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회사를 대표해서 어떤 좋은 일을 하면서 본인이 부정적인 일을 하는 거에 이렇게 그 절제력이 좀 생긴다라는 것이죠. 도덕성, 윤리성이 강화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업이 이런 기업 기부 활동이나 또 그 CRM 활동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함으로써 기업이 가져다주는 이익은 사실 다양한 측면으로 그 설명을 할 수 있고요. 이 모든 것을 다 전략적으로 활용해서 기업은 기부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계속 이어서 이제 기업 기부에 대한 이론을 이제 살펴볼 건데요. 어, 두 번째 시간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첫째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팀 토론에서 그 모금 캠페인 실행에 대한 팀원 간의 역할을 분담하시고요. 또 기록 영상에 대한 어떤 방식 이런 것도 계속해서 논의를 하셔가지고 우리가 어, 각 팀에서 물론 이제 지금 기업 기부에 대한 이론을 우리가 얘기를 했지만 각 팀에서 이제 개인 기부를 지금 어, 그 개인이 기부할 수 있는 걸 우리가 유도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만든 제안서나 기획서를 가지고 우리 이런 좋은 사업을 하려고 하니까 여기에 기부해 주세요라고 개인한테 이제 기부를 출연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활동하는 것이잖아요. 그런 방식이 우리가 그 앞에서 개인에 대한 어떤 접근 방식이라던가 뭐 태도라든가 말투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거 기본적인 걸 많이 얘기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적용해 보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어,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 더 좋은 방법 이런 것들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혹시라도 그 모금을 위해서 접촉을 했는데 실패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고 다양한 어떤 그 팀원들과 논의를 통해서 조금 더 그 좋은 방법을 찾아나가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잠시 쉬었다가 세 번째 시간에 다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